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CCC 삼척지구 김행동 간사입니다. 제가 어제자 기도 편지에 올해는 포스트 편지와 더불어서 유튜브를 통해서 같이 소식을 전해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오늘부터 이제 시작입니다. 오늘은 형제 사랑방 이삿날입니다. 그래서 제가 트럭을 빌려서 지금 이렇게 트럭을 끌고 지금 사랑방으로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따 뵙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사랑방 이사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이 짐들이 굉장히 많죠? 네. 여기 성동영 순장, 이현수 순장 같이 짐을 옮기려고 합니다.
팀장님, 팀장님 이거 먹어도 돼요?
네. 여기 있는 짐을 다 옮겨야 됩니다. 다.
힘을 내라고 말해줄래. 그 눈을 반짝여 날 일으켜줄래. 사람들은 모두 원하지 더 빨리 더 많이. 난 평범한 소년걸. 바람은
다, 다, 가라.
다들 어디론지. 하지만 힘을 내 이만큼 왔잖아. 이것쯤은 정말 별거 아냐. 세상을 뒤집자 도무지 알 수 없는 것뿐인 복잡한 이 지구가 재밌는 그 이유는 하나. Yes, it's you.
네, 여기 지금 동부 아파트에서 청솔 아파트로 와서 짐을 다 내렸습니다. 네, 저기 책상이 저희 거고요. 이제 다시 동부 아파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다른 거면 야, 밀어. 아, 내려.
거의 다 왔네.
꼈어.
와, 역시 성현이 든든해. 야, 이제
후회는 없어.
자, 2차로 한번 옮겨봅시다.
오케이. 다시 던지면 돼, 다시. 던져.
배보였다. 패스 배보였어. 안 됩니다. 다시.
뭘 다시야? 다시 다시야. 오! <laughs> 야, 괜찮아? 야, 괜찮아?
야, 조심해.
야, 저기 와. 참아, 참아.
아, 등이 유행하다. 네, 이제 청솔 아파트입니다. 여기가 저희가 살 곳. 열심히 청소하고 있습니다. 햇빛도 아주 잘 들고요. 불도 잘 들어옵니다.
갑자기 끝났을 때가 있어요. 도망갈 때가 됐습니다. 되지 않을까요?
자, 이제 이사를 마치고 밥을 먹으러 갑니다.
Yes! 와, 드디어.
밥을.
얼른.
그래서 한 명 그냥 뒷자리에 그
이사한 날에는 뭐 먹어야 되죠?
짜장면이요, 짜장면.
짜장면을 먹어야 돼. 짜장면을.
짜장면.
아, 지금 저희가 먹기로 했던 짜장면 롱성집이 현재 시각이 3시쯤 넘었는데 3시 반부터 영업으로 시작한다 그래서 먼저 장로님께 차를 반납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차 반납하러 출발!
출발!
자, 저희는 이제 삼척의 롱성이라는 짜장면 집에 왔습니다. 아, 역시 이삿집, 이삿날에는 짜장면을 먹어야겠죠? 네. 롱성의 대표 메뉴. 이게 무슨 탕수육이지 이거?
이게
아, 꽈바로. 아,
꿔바로 탕수육이고 이게 새우볶음밥 곱빼기, 이게 고기짬뽕 곱빼기, 그리고 간짜장 곱빼기, 이거 소스 곱빼기,
새우볶음밥, 고기짬뽕 곱빼기, 간짜장 곱빼기. 아, 소스 곱빼기.
곱빼기. 다 빌려. 거의 다 빌린 거야.
열심히 이사하고 오늘 이렇게 점심을 이렇게 4시쯤에 늦게 먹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사랑방 이사가 끝났습니다.
야!
네, 우리 한 명씩 어땠는지 한번 얘기해 보세요.
아, 비록 이렇게 옮기는 게 뭐 쉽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이렇게 함께하는 친구들이 너무 동역자들이 감사했습니다.
이사하면서 쉽지 않은 부분들 많았는데 기도해 주셔서 감사하고 끝까지 더 기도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다음.
아, 작년엔 정말 나가고 싶었는데 올해는 너무 좋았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이사를 잘 마무리했고, 기도 제목을 띄워드릴 테니 보시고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와.
샬롬!